S, D, R 좌클릭 우클릭.
<laughs> 루미아 뭐임?
루미아 잘.
WASD 좌클릭 우클릭이라고?
어, 그거에 R 쓰고 뭐 그렇다고 누가 적어놨더라 리뷰에.
이거 건전 아니냐? 건전 엔터 더 건전?
<laughs> 그것보다 훨씬 어려웠을 것 같은데? 원섭이 엔터더 건전 개못하던데?
아니 이거 허정도 잘하는 건 아니었어.
야, 나 스킬 다 피했어. 아니, 그거는 에바였던 그냥. 근데 그거 내가 마우스였으면 훨씬 잘했다, 진짜.
아, 근데 나도 마우스가 무거웠을 거야 진짜.
그래, 그래. 소녀 뭐뭐 중.
이거 봐라 원섭이.
소녀 신 아니야?
저 신 맞아? 신 아닐걸? 나도 신인 줄 알아도 좀 다르게 생겼음.
소녀 변신 중 아니?
변신이 오른쪽이 몸신자일까, 이가.
오,
뭐야 이거?
오.
다 모르는 애들이다.
그룹 재해가 폭발하다. 덜덜덜덜덜.
이거 뭐야?
왜 1, 2밖에 없어?
오 맞네.
아, 각자 1, 2 하는 것 같은데.
아, 캐릭터 두 개?
아, 그런 거야?
아, 각자 두 개씩 하는 것 같은데.
아, 원래 동방이 1번, 2번 선택하긴 함. 서브 선택하긴 함, 원래.
오, 오, 와, 와.
와, 화면 돌아간다. 뭐임, 이거?
오, 갓겜 씨발.
이거 뭘 대시 없음?
스페이스 마냐?
잠깐만.
스킬 써야 되나?
와, 잠깐만.
아, 스킬이네, 스페이스바는.
와, 잠깐만.
오,
와, 씨발 맞겠다 씨발 잠깐만.
오, 라이트 버튼 슈팅, 라이트 버튼 슈팅.
아, 실드 중간 쉴드가 있네. 와.
아, 오, 이 뭐지 이거 RPG인가?
라이트 버튼 스킬.
스페이스 스킬, 라이트 밤.
아,
오,
스페이스 스킬.
오, 아야, 안돼.
보스다.
보스야, 보스야. 오,
R.
아야.
와. <laughs> 속도를 35.
잡았다. 못 잡았다.
이거 만화가 어딨어? 아, 위에 저게 만화구나.
중간에 있음.
에너지, 에너지.
아,
중간에 에너지.
에너지. 야, 이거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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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 어.
아, 이게 보는 방향으로 에임 안 맞춰도 되네. 그냥 알아서 앞으로 가는구나.
아, 그래?
어, 그냥 밑으로 보고 해도 된다.
와, 개어려워.
어? 저기 니 딴 데 보고 쏴도 저한테 간다고 타니?
아니, 그냥 밑으로 보고 앞으로, 밑으로 보고 해도 앞으로 날아간다고.
와.
그게 내가 말한 거 아임?
아닌데 다른 건데?
뭐 그게.
어.
밑이 어디임, 씨발.
그냥 밑에 탄막 잘 보이게 보고 있어도
아,
야, 아직
날아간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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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깬 거 아닌가? 오,
이 화면 수직으로 봐도 똑같이 날아간다고?
수직은 몰라, 아무튼 내려서 보고 해던데.
오. 야, 나 피하느라 너무.
호호.
오, 끝인가?
아, 족밥이고?
왜 자꾸 부활해 이거?
또 나오는데? 왜 자꾸 나와? 뭔가 처치하는 조건이 있는 건가? 아, 페이지가 달라지긴 했다, 야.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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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탄막 다른 거 나옴.
그러니까 뭔가 달라지긴 했다. 오, 어, 우리 체력도 찼음.
뭐 난 다른 적이 없어갖고 모르겠네.
오,
실력 알겠나?
실.
잡았냐?
타격감 개없다. 아니, 왜 자꾸 나오냐.
도대체 없노?
아이씨, 개맞네. 근데 폭탄 개수가 저건가, 혹시?
이 게임 그냥 타격감.
어, 잠깐만.
아?
탭. 아, 야, 탭 누르면 니 2번 캐릭터 바꾼다.
탭이 폭탄이냐?
어, 바꿔봐야지.
아,
뭐야?
이거 뭔 효과지?
닌자인가? 오, 뭔가 딱히 설명 안 읽어도 알 것 같다. 또 나온디?
<laughs>
또 나오노?
왜 스포함? <laughs>
<laughs> 쏘리.
이걸 스포하네.
와, 잠깐만!
와우.
아니, 탄막 슈팅 게임인데 맞아도 피 나는 거니까 별로 그렇게 무섭지가 않노.
맞아, 원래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아니, 난 안 맞았는데? 난 안 맞고 하고 있는데?
와.
어, 나 죽었어. <laughs>
뭐임, 죽네! <laughs> 방금 그렇게 말해놓고 죽었구노. 뭐야, 이거 몹이야?
어, 이 잡몹이다.
나 뒤에 뭐 이상한 거 쫓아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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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잡몹도 어렵다, 야.
뭐 플랑도로 있노? 플랑도로 누가 한 거야?
응?
플란도르?
내가 플랑.
오, 저 존나 전말은 슈팅게임 캐릭터 안 갔노? 저렇게 돌아다닌 거.
이게 빨간 걸 먹어야 되는 건가?
체력 차는 거지 않을까? 몰라?
아, 뭐야. 이 불은 뭐야? 저 보스야?
몰라.
아, 이 붉은색 에너지 쏘는 거 왜 나만 따라오냐, 이 새끼가.
처음에 내 따라가고 있었는데 아마 네가 내 옆에 지나가면서 가까운 사람 쫓아가는 듯?
아, 야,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이씨.
내가 니보다 속도가 더 빨라서 아마 못 따라오지 싶은데.
어, 보스다, 보스, 보스.
너냐?
오,
어,
아.
아니 저 옆에서 쏘는 거 저거 탄막 빨간색이라 갖고 헷갈리노. 원섭이 거.
<laughs> 바꿔줄게.
야, 폭탄 써본 사람.
안 써봤어.
안 써봤어.
원섭 죽기 전에 써봤어야지.
폭탄 개수 제한이 있겠지?
뭐라고?
죽기 전에 써봤어야지.
또 나온디? 아, 왜 자꾸 나오?
한 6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도 그 정도 나왔다 이가?
어.
오, 오. 와, 씨발, 뭐, 딴 데서 쏘는 거 뭐냐? 아, 제주도 있구나.
그러게, 어디서 날아오노?
누가 있어?
가로로 막 날아오던데?
그 캐리어 잡목 같은 것도.
어.
저거 인터셉터?
어,
어, 맞네. 오이씨.
에너지는 공유하는구만.
아, 쉴드 깔렸다. 개꼴 받네.
형이 나랑 같은 캐.
호호호호호.
둘이 똑같은 캐릭터로 하고 있나?
요스.
<laughs> 개웃기네. 멀리서 보니까 어이가 없노.
와야, 죽겠다, 야.
와, 레이저야?
오, 레이저.
방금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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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야하.
방금 레이저 쏘지 않음?
오, 레이저, 레이저 봤다, 레이저 봤다, 레이저 봤다.
야, E 누르니까 수직으로 본다. 놀래라.
이. 어, 맞네. 어, 씨발, 잠깐만.
어, 맞네?
알았어. 그것 때문에 순간 맞을 뻔했어. 잘못 눌러갖고.
야, 근데 소리 안 들린다.
아, 니 따라서 눌러서, 씨발, 죽을 뻔했어. <laughs>
<laughs> 아, 너 갑자기 확 바뀌는 거야, 이가?
근데 E 누르니까
아니, 갑자기 확 바뀌는 게 맞긴 한데. 아무튼 놀래라.
오!
아니, 원섭이! 죽기 전에 궁 쓰고 죽으라고!
아니 원섭이 진짜 내궁 궁금하다고.
궁 쓰고 죽으라고.
<laughs>
리얼 키키. <laughs> 대신 써봐줘.
근데
대신 써줘.
써볼게 한번. 안 되는데?
<laughs> 알?
만화 듣는 건가? 아닌데? 아, 안 되는데?
안 되면 몰라. 조건이 있나?
야, 이거 E 누르면 좋긴 좋은데 소리가 안 들린다.
이 게임 소리가 있어?
소리? 나 배경음은 있는데
샤샤샤샤 소리 안 나?
나는 그냥 아무 소리 안 나는데?
소리는
노래 말고?
나 노래 안 들리고 내 탄막 쏘는 소리만 나는데?
어?
진짜? 나 노래밖에 안 들려.
난 토마스 오는 소리 안 나는데?
뭐지?
<laughs> 왜 서로 다 소리가 분할돼서 나?
부분적으로 들려. <laughs>
레전드고. 아, 옆에 씨발 거슬리네, 저 옆에 있는 새끼.
와.
아, 캐리어 진짜.
죽었어.
어? 나 죽었어?
이상 남은 수명 3.
아, 다른 캐릭터 써볼 수 있구나.
어?
생활. 생활이 뭐야?
어.
라이프인가? 아, 방패 쉴드고.
라이프인 듯? <laughs>
생활.
재밌노.
아, 레빗으로 바꾼다.
완료 준비. 우츠오장.
아, 게임 너무 쉽다. 레이저.
오, 레이저 이래 쏜다 이제.
개쩌네.
이게 마지막 아닐까?
발악 패턴?
어, 마지막 페이지. 와, 눈부셔.
와우. 폭탄에 써볼까?
아, 씨발. 나도 써볼래.
반이 진짜 없네. 풀 에너지 해야 되나?
나도 써줬어. 폭탄.
썼어?
어.
잡았다. 끝? 또 있노?
아, 오른쪽 밑에 범 게이지가 100% 돼야 되는 거야, 이거?
아, 그런 거야.
아, 나 써볼게. 오, 내가 맞네. 그러니까 되네.
어, 개 느려졌어.
뭔데 이게? 필드야?
그럼 아까 100%였는데 못 썼겠다.
개 느려졌어.
아, 탄막이 느려지는 거야.
그냥 모든 게 다 느려졌는데.
니만 정상속도임. <laughs> 우리 다 느려졌음.
어우.
뭐 그래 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DPS도 떨어진다는 얘기네.
니한텐 좋지, 니한테는.
우리 모두한테.
아니, 니는 그대로니까 DPS 올라가겠지?
니 생존력이 좋아지는 거지. 와, 씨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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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보스 잡았네, 보스 잡았네, 잡았네.
아, 또 저거 또 날아 또 또 또 또 또.
죽었는데, 그래서? 그래서 죽으셨습니다.
아,
나 쉴드 까여서, 씨발. 갑자기 몸 나와가지고.
아, 저 레이저 너무 무서워.
빠밤 빠밤.
레이저 나 쫓아온다.
이거 노래도 같은 노래 들리는 게 아닌가?
나 노래 안 들려. <laughs>
<laughs> 개웃기네, 씨.
그런가?
좀 있으면 보스 나온다.
너 체력 깎이는 게 뭐가 깎이는 거야?
왼쪽 위에?
어.
저 시간, 보스 나온 시간.
아,
못 쓰냐?
아, 뭐야, 자가라노.
자가라, 너?
헉!
너 씨발 1배지?
오, 뭐야.
뭐고?
꽝.
맞은 건가? 아, 맞은 거 아니? 체력 안 달았는데?
야, 나 다른 캡 폭탄 써볼게. 뭐야?
바꾸면 0 되는 거야, 이거?
뭐가 달라진 거지?
네 주변에 있는 탄막이 어떻게 되는 걸걸, 그거?
Increase Increase the damage surrounding enemy 50% 감소. 아닌데? Increase는 증가인데?
빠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뭐야, 위에 뭐 달렸음.
우와.
어? 자가라가 세졌어. <laughs> 와, 씨발.
와, 씨발.
오!
와, 씨발.
오!
아니, 이 누르는 게 더 보기 힘듦, 씨발.
레알 키키.
이게 낫다. 아니, 탄막 깼는데 저기 움직이면서 안 쏴가지고 맞추기 쉽노.
아니, 나 mana가 왜 자꾸 딸까?
써서.
가만히 그냥 모으고 있는데.
뭐 켜놓는 건가 없지.
쉴드가 까이는 거 아니겠니?
왼쪽 위에 mana 아니야? 아닌가?
왼쪽 위에는 만화가 아닌데 저거는 그건데?
아, 아니네.
이거 phase 시간인데? 동방이랑 똑같은 거면 저 시간 안에 버티기거나 아니면 시간 안에 잡기 둘 중에 하나거든.
아,
그 둘 중에 하나만 하면 클리어 되는 거임. 그거를 여러 번 하는 거지 싶다.
어, 방금 바뀌었다.
야, 미사일 연속 발사 시스템.
미연씨.
거 <laughs> 거밖에 못 읽겠다.
거 조용히 좀 합시다. <laughs>
거. 와 씨발. 어 씨발 잠깐만. 호. 제가 죽는다고요.
오.
와, 쉴드 다 까일 뻔.
어, 죽였다, 죽였다.
어, 나 쉴드 왜 안 차냐?
쉴드가 안 차는 병에 걸렸습니다.
아빠빠와.
아, 손가락 아파 씨. 아니, 자동으로 발사하면 안 되나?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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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꽝.
오, 빅미사일.
저거 터지냐 혹시 굴러와서? 아이샹 아이샹.
와 맹덕.
어, 나 체력 따랐어. 와, 체력 따랐어 씨발.
<laughs>
어, 체력 따르면 이거 UI 색깔 바뀌네.
어. 아니 <laughs> 자가라만 몇 번 싸우노? 아 얘가 스펠 카드 바꾸는 거구나. 씨발.
어, 캐릭터마다 여러 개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맞아? 아, 씨발.
어,
치웠나? 그럴 리가 없지.
와 씨발.
제발 그만 좀 나와.
어, 씨발.
아 벌레 그만 날려.
얘들아 딜해.
어, 터지도.
어, 나 체력, 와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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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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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죽었다.
컷.
저 머리에 해골은 무적 시간인가?
에라이. 꽝.
아, 씨, 오른쪽에서 자꾸 씨발 저 벌레 새끼들이 쏴갖고 족같노.
얘는 뭐지?
<laughs> 미친 게임.
와, 진짜.
야, 너무 어렵다.
제가 뒤진다고요. 제가 뒤진다고요.
이거 너무 어렵다, 야.
아, 죽었다.
키키. <clears throat> 아, 해골은 죽은 상태구나.
뭘로 해보지? <laughs> 짜잔. 와, 오줌줄기 씨발.
잠깐 피 왜 이래 안 따라?
시간 버티세요, 시간만. 시간 버티거나 체력 딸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임. 10초 남았다. 할 수 있다.
와, 씨발 말도 안 돼. 마리사 개쓰레기가.
<laughs>
마리사가 왜 레우즈 우측으로 적혀있냐?
어? 시간 다 됐는데 왜? 아, 저 total duration 저건가?
아, 니들 영어로 해놨구나. 나 한글로 해놔서 한글로 적혀있음, 나는.
나 뒤늦게 한글로 바꿨는데 늦었네.
뭐야, 체력 까야 되나? 원래 버티면 되는데.
0초 됐는데 이라노?
야, 우리 체력 존내 못 가갖고 한참 걸리네. 이제 반 깠는데? 아, 탄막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디라로 가까이 갈 수가 없노.
어.
아이, 샹.
오세요.
들어오세요. 거의 다 했다. 해쳤나?
야.
사광 <laughs> 읽었음. <laughs> 와, 씨발! 와! 야! 양옆에서 너무 많이 날아오는데?
와, 씨, 이게 죽어?
세냐?
아, 씨발, 저거 범위가 너무 크다. 날아오는 거. 저 빨간 범위, 씨발. 아, 존나 아픈데? 잠깐만. 아, 저 빨간 범위 피하기에 너무 넓지 않냐? 와!
와,
와우.
깬 거임? 암튼 깬 거지?
이 깨진 거야?
<laughs>
아, 보스가 이렇게 세 개 있다는 거구나.
아, 암튼 깼다! 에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열, 열둘. 아, 밑으로 갈수록 개 많이 받았음. 20, 26, 25대. 나 다 해서 25대 맞았다. 아, 35대 맞다. 35대.
몰라, 그냥 뒤졌어, 씨발. <laughs> 피충.